시월 십이일 밤 대구의 공기가 달라졌다. 가을이 차갑게 식어있을 시간인데 강변을 타고 올라오는 열기가 공연장 지붕을 밀어 올렸다. 웅성임이 커지고 조명이 한번 꺼졌다 켜지는 사이 마지막 순서라는 자막이 묵직하게 찍혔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시간, 이 자리, 이 호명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 이름이 불렸다. 빈예서 관객석에서 드디어라는 외침이 터졌고 수백 개의 카메라 플래시가 파도처럼 번졌다. 대구의 밤하늘이 뜨거워진 이유는 단순한 인기 탓이 아니었다. 한 사람이 무대 위에서 정점이라는 단어의 뜻을 정확히 재정의했기 때문이다. 무대는 대한민국 새마을운동장의 인협회 전국화합축제의 피날레였다. 타이틀만 보면 공공의 행사 같지만 라인업은 현역 트로트의 최정점이 총출동한 음악제에 가깝다. 진성을 비롯한 대선배들 박서진, 오유진, 에녹, 홍진영 등 이름만 들어도 장르의 스펙트럼이 보이는 아티스트들이 시간대를 빼곡히 채웠다. 그런데 마지막 그 클로징의 자리에 선 사람은 빈예서였다. 순서를 따라가면 답이 나온다. 이건 예우가 아니라 메시지다. 그는 더 이상 누군가의 뒤에 서서 박자를 맞추는 후배가 아니다. 무대의 끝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 즉 중심으로 호출된 가수다. 그가 걸어 나오는 속도는 늘 일정하다. 서두르지 않는다. 마이크를 잡기 전 공기를 한번 정리하고 관객석과 눈을 맞추고 첫 음절을 놓는다. 이 첫 음이 중요하다. 소리를 키우는 대신 의미를 먼저 보낸다. 그래서 객석은 고함 대신 정적을 택한다. 조용해지는 시간만큼 무대는 커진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그날의 테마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위로 연대 자존감 장애를 가진 시민들이 주인공인 축제. 그는 노래를 내세우지 않고 사람을 앞세웠다. 가사를 우겨넣지 않고 문장 사이에 여백을 남기자 그 여백에 각자의 이야기가 들어섰다. 몇몇은 눈시울을 훔쳤고 어떤 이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두 손을 포개 쥐었다. 무대는 공연에서 기억으로 변환되는 중이었다. 그가 요즘 트로트의 미다스 손으로 불리는 이유를 굳이 숫자로 증명할 필요는 없다. 그래도 업계가 입을 모아 말하는 지점이 있다. 한 프로그램이 그를 모시면 시청률 곡선이 고개를 든다. 그가 선 행사장은 좌석표가 일찍 사라진다. 그리고 최근 석 달 사이 출연료가 여러 배 뛰었다는 말이 파편처럼 돌아다닌다. 이건 우연이나 유행이 아니다.
팬들이 만든 착시도 아니다. 무대에 들어간 시간, 무대 밖에서 지켜온 태도 그리고 관객의 체온을 읽는 감각이 만든 현상에 가깝다. 이름을 붙이자면 빈예서 효과라고 할 수 있겠다. 그 효과의 구조는 간단하지만 아무나 흉내낼 수 없다. 첫째, 시작의 정확성. 그가 던지는 첫 소절은 과감하지 않다. 대신 정확하다. 자음을 세게 치지 않고도 가사가 분명히 들리고 호흡은 길게 끌지 않으면서도 끝에 남는 여운이 풍부하다. 둘째, 중반의 상승 볼륨을 키우는 게 아니라 의미를 쌓는 쪽을 택한다. 관객이 함께 따라 부를 수 있는 간단한 멜로디를 한 번만 정확히 상기시키고 다음부터는 감정의 속도를 한 칸씩 올린다. 셋째, 클라이맥스의 절제 고음을 길게 뽑아 박수를 유도하지 않는다. 대신 한 박자 쉬고 들어가는 타이밍으로 객석의 심장박동을 맞춘다. 그래서 박수는 늦게 오지만 길게 간다. 폭발보다 지속. 이 리듬을 아는 가수는 많지 않다. 대구 무대의 연출은 그의 톤을 방해하지 않았다. 조명은 달빛처럼 내려앉았고 엘이디는 과시를 버리고 빛의 질감을 살렸다. 현장 피에는 저역을 과하게 부풀리지 않아 그의 딕션이 선명하게 박히게 했다. 백업 세션은 밴드가 노래를 끌고 가는 방식이 아니라 노래가 밴드를 데리고 가는 방식으로 톤을 낮췄다. 그래서 곡과 곡 사이의 멘트도 자연스러웠다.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으로 충분했다. 그 짧은 문장이 스포트라이트보다 무대를 더 넓혔다. 관객의 반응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었다. 내 이야기를 들은 것 같다는 표정이 셀 수 없이 많았다. 누군가에게는 오래전 부모님의 노래방 기억이 떠올랐고 누군가에게는 오늘의 자신이 환영받는 기분이 찾아왔다. 트로트가 속상한 날 찾는 노래에서 살아가는 동안 늘 곁에 두는 노래로 바뀌는 순간은 이런 곳에서 발생한다. 빈예서는 그 변화를 애써 드러내지 않는다. 대신 정확한 톤으로 은근하게 밀어붙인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중심이라는 사실은 구호로 선언되지 않는다. 무대의 공기가 먼저 알고 관객이 다음으로 알아차리고 마지막에야 언론이 붙인다. 순서가 맞다. 방송가가 그를 부를 때 쓰는 단어는 브랜드다. 프로그램 한 회의 화제를 책임지는 이름, 광고 협찬의 전의를 일으키는 이름, 가족이 함께 보는 시간대의 안심카드로 통용되는 이름. 그래서 어디든 러브콜이 쏟아진다. 공영 민영을 가리지 않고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섭외가 겹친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일정표의 촘촘함이 아니다. 각 무대에서 톤을 잃지 않는 능력이다.
그는 예능에서 과장된 리액션을 아끼고 음악 프로그램에서는 호흡의 여백을 길게 남기고 축제 무대에서는 인사보다 노래가 먼저 나가게 한다. 이것을 일관성이라고 부른다. 일관성은 점수를 올리지는 못해도 신뢰를 키운다. 신뢰는 결국 모든 것을 이긴다. 대구의 밤 그가 부른 노래를 기술로 설명하는 건 쉽다. 딕션의 명료도, 비브라토의 길이, 성구전환의 유연함 등등. 하지만 그날의 핵심은 기술 아니었다. 감정의 도착이었다. 노랫말이 먼저 가슴에 닿고 멜로디가 반박자 늦게 와서 마음을 눌러준다. 그래서 관객은 잘했다가 아니라 맞다라고 반응한다. 우리는 이 차이를 안다. 전자는 칭찬이고 후자는 공감이다. 공감이 쌓이면 믿음이 된다. 믿음은 장르도 채널도 세대도 건너뛴다. 이런 공감의 축적이 오늘의 빈예서를 만들었다. 한편 업계는 빈예서의 다음 행보를 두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흩뿌린다. 대형 음악 예능의 중심 고정 드라마, 오에스티의 정공법 진입 시즌형 합동 콘서트의 키맨, 심지어 글로벌 오티 다큐 포맷의 주인공까지. 어느 쪽이든 중요한 건 더 크고 더 세게가 아니라 더 정확히 더 멀리라는 원칙이다. 대구 무대가 그것을 보여줬다. 스펙터클 없이도 클라이맥스가 가능하고 폭죽 없이도 여운이 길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제작진은 그의 이름을 마지막에 두고 관객은 공연장을 떠난 뒤에도 플레이리스트를 수정한다. 전설은 그렇게 조용히 쓰인다. 누군가는 묻는다. 그를 중심이라고 부르는 게 과한 찬사 아닌가? 실제로 그는 아직 완성된 전설은 아니다. 하지만 전설이 되는 과정에는 공통된 장면이 있다. 한 도시의 밤 공기를 바꿔놓는 무대, 누군가의 삶의 작은 방향을 바꾸게 하는 노래, 다음 날에도 귀 속에서 계속 도는 문장. 대구의 그 밤은 그 장면들이 겹쳐진 사례였다. 중심이란 자리가 자만과 과장의 다른 이름이 될 때 무대는 금방 낡아진다. 그러나 중심이 책임의 다른 이름일 때 무대는 오히려 더 투명해진다. 그는 후자를 택했다. 공연이 끝나고 조명이 서서히 꺼질 때 그는 마지막까지 손을 흔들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숙였다. 오래 머물렀던 박수는 그 자세에서 멈췄다. 누군가는 예서야 고마워라고 외쳤고 누군가는 조용히 다음에 또 보자라고 말했다. 이 두 문장이 같은 방향을 가리킨다. 이 무대가 끝이 아니라 다음을 열었음을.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예술이다. 그리고 그 예술의 가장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길은 화려한 계단이 아니라 단단한 발단의 반복이다. 어젯밤 대구의 별빛 아래 빈예서의 목소리는 그 길을 한 칸 더 올렸다. 중심에 섰다는 말이 과하지 않게 들리는 이유다. 그는 아직도 올라가는 중이고 그 오름의 속도는 서두르지 않는다. 대신 정확하다. 그래서 멀리 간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길을 아주 오랫동안 지켜보게 될 것이다.